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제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인문계 편입과 이 자연계 편입 중에서 이 자연계 편입에 대해서 좀 질문 주신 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질문하신 분 같은 경우는 자연계 편입이 더 쉬운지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고요. 2023년도 한양대, 서강대, 성대 지원 현황 자료도 좀 포함해서 정리해봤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메인 영상 지금부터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내용 먼저 한번 읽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자연계 편입이 더 쉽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 이 자연계 편입이 인문계보다 쉬운 이유가 어떤 걸까요? 질문 주셨고요. 자, 현재 그 편입 전문가들의 이 공통적인 의견도 있겠지만 이 전문가분들마다 조금씩 보는 각도가 다를 수 있다 보니까 이 세 가지 중요한 요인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설명드릴 겁니다. 첫 번째, 이 대학별로 해서 모집 단위를 이제 비교했을 때, 대학별 모집 단위를 비교를 했을 때 인문계열 학과에 비해서 이공계열 학과의 모집 단위가 이 상대적으로 큽니다. 네, 그래서 첫 번째 이유를 들 수 있을 것 같고요. 두 번째, 자, 인문계열 이 편입학 대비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영어를 준비하고 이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영어와 그 수학을 같이 해야 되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이공계 출신의 학생들의 인문계 지원은 보통 그래서 큰 무리 없이 가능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, 이제 인문계 학생들의 이공계 지원은 상대적으로 좀 어렵다고 볼 수 있어요. 그 이유가 전부이진 않겠지만 아무래도 인문계 편입 수험생들이 이 자연계 편입 수험생에 비해서 규모가 이제 크다 보니까 경쟁률 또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인문계 출신 학생이 이공계로, 인문계 출신 학생이 이제 이공계로 편입을 이제 성공하였을 때 2년이라는 시간 내로 졸업을 하기에 쉽지 않은 이런 현실적인 어느 정도 부분도 있다 보니까 인문계열 학생들의 이공계 편입학 지원의 이 진입장벽이 어느 정도 좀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인에 대해서 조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은 첫 번째, 대학별 모집 단위를 비교했을 때 그 인문계열 학과에 비해서 이 이공계열 학과의 모집 단위가 이 상대적으로 크다는 점, 네, 모집 단위를 이제 말씀드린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영어, 인문계열은 영어라고 자연계열은 영어 수학하다 보니까 그런 경쟁률 부분, 네, 그런 것도 있고, 마지막이라는 이제 인문계 출신 학생이 이공계 편입했을 때 2년 내로 졸업하기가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는 부분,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설명드려봤고요. 2013년도 한양대, 서강대, 성대 지원 현황을 한번 살펴보자면은 자, 한양대 같은 경우는 인문계 모집이 27명이었죠. 일반 편입 기준 지원 인원이 2,200명, 경쟁률이 약 81대 1 정도 비율이고, 이 자연계 모집 인원은 94명, 지원 인원은 1,440명, 15대 1 정도 비율입니다. 서강대 같은 경우도 일반 편입 기준 인문계는 69명 모집을 인원하는데 지원 인원이 1,300여 명, 그래서 19대 1 정도, 자연은 17대 1 정도. 성대 같은 경우는 일반 편입 기준 인문대는 22대 1, 자연은 10대 1. 세개 대학 평균으로 했을 때 계열별 모집 인원은 인문계열이 183, 자연이 260명, 지원 인원은 5,500명, 자연은 3,500명. 평균 경쟁률로는 인문계 쪽이 30대 1이고 이 자연 모집 인원이 13대 1 정도 비율이 나오는 걸로, 이 지원 현황을 보더라도 어느 정도 자연계 편입이 인문계 편입보다는 경쟁률이 좀 더 낮다라는 부분을 볼 수 있고요. 자, 오늘은 이 편입 관련해서 질문에 대해서 답변 한번 드려봤는데, 이 외에 추가적으로 또 궁금하신 점이 있을 수 있겠죠. 그런 분들 같은 경우 하단 전문 상담이 필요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단에 보시면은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채널을 통해서 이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빠른 편입 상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좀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은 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